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상현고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높이가 H, H, E H 지점에서 보이시죠? H, H, E H. 됐죠? 가만히 놓은 물체. 자, 자연악화 운동하겠네요. 그죠? A, B, C가 각각 시간 T, A, T, B, T, C 동안 자연악화에서 수평면에 도달했다. 됐죠? 시간이 뭐 T, A, T, B, T, C래요. 그죠? 그대로 뭐 셋 다. 그 다음 질량 각각 M, E M, E M이고, 됐죠? 바닥에 닿는 순간의 속력은 브이에이비씨. 자, 시간은 티에이비씨. 됐죠? 바닥에 닿는 순간의 속력은 브이에이비씨. 이렇게. 됐죠? 자, 갑니다. 자, 일단 시간 같냐고 물어봤네. 시간요? 시간 틀렸죠? 무조건 틀렸죠? 시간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높이 같아야죠. 높이 같아야죠. 그죠? 높이가 같아야 동시에 떨어집니다. 바로 틀렸고. 이번에 브이에이비비브이씨. 자, 높이가 높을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죠. 됐죠? 그러면 그만큼 속도가 증가할 시간이 많은 거잖아. 그죠? 이게 제일 빠르겠죠? 왜 둘 높이 같으니까 같겠죠. 그죠? 질량은 상관없죠. 즉, 누가, 어, C가 제일 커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V, B하고 A는 같아야 돼요. 어, 맞는 말이네. 됐죠? 마지막. 자, 중력 크기. 중력 크기. 자, 고민하지 마시고. 공식 F는 엠지죠. 엠지. 그죠? 됐죠? G는 똑같으니까 질량 크면 크죠? 자, A 중력과 B 중력 물어봤습니다. 둘의 질량은 B가 더 크죠. 그죠? 그럼 B가 더 크겠네. 그죠? 중력이. 됐죠? A는 B보다 작다. 맞는 말. B가 더 크니까. 그죠? 정답은 니은 디귿. 괜찮을까요? 이공이이 상현고 일 학기 기말고사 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